꼬냥툰 구독. 뭐야? 도대체 뭐하는 짓이야? 야! 이라고 할 줄 알았냐? 어, 벌써 또 왔네. 몸 좀 관리하지. 그리고 앞으로 여기 얼씬거리면 그땐 웃음거리로 만들어줄 거야! 어휴, 이런 코시국에 저런 양이 있다니. 버렸네.
역시 만만치 않은 상대야. 이제 시간이 없어. 처리하지 않으면.
뭐, 네가 그 깽판인지 깽냥인지 전학생이랑 같이 산다며?
응?
무슨 일이신데요?
네가 걔랑 짜고 우리 공격하려고 했던 거 모를 줄 알았냐?
오해예요. 걔 혼자 버린 짓이라고요.
무슨 생선 뼈다구 같은 소리야!
내가 처리하지 않아도 용병들이 나타났네. 이제 관심 끄고 가야겠.
걔 부모한테 버림받아서 너희 집이 맡아주고 있다며?
꼴 좋다. 얼마나 성격이 개팍하면 그러겠냐.
그러니까 총이나 들고 다니지.
조용히 해! 이 개냥들아! 버림받은 게 아니고 우리 아빠랑 친해서 잠깐 같이 사는 거거든? 그리고 깽냥이는 너희처럼 다른 냥이들 괴롭히지 않아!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나불대지 말라고!
허, 이 조그만 양이색 삐가 맞으려고 기를 쓰네?
우리가 참교육 좀 해줘. 어?
김꼬냥, 저 바보 같은 자식. 내가 몰래 공격하려던 것도 모르고. 안 되겠어. 내가 도와주는 수밖에. 야! 이 일진 버러지냥들아! 당장 그만! 안 돼. 저러다 꼬냥이가 위험.
뭐야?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음?
이응이응 들었지. 당장 쪼매난 녀석 때리라는 소리.
보라 맛으로 때릴까? 핵 불닭 맛으로 때릴까?
섞은 맛으로요.
일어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쓰러져선 안 됩니다. 일어나세요. 어서요!
일어나야 해. 넌 조선의 자존심이야. 일어나! 일어나십시오, 형님. 일어나십시오.
야! 찌질하게 약한 애를 괴롭히냐? 뭐야 넌? 어?
뭔데 그래?
참교육은 너희가 당하게 생겼네.
살려주세요!
지금 도망가지 않으면 이번엔 다리가 멀쩡하지 않... 훗! 괜찮아요, 레이디냥?
감사해요. 제가 뭐라도 해드려야겠...
전 당연한 걸 했을 뿐인걸요. 앞으로도 예쁜 얼굴 조심하시고 찡긋.
가지 마세요. 이름이라도 알려주세요.
이로써 또 하나의 생명을 구했군. 다음은 어떤 어려운 사람을 구해... 윽! 아, 안 돼. 이러다 정신을...
No, I'm not running back to you now.